에이, 아, 아빠 저한테 방구 끼면 어떡해. 아, 냄새. 어우, 더워, 더워. 아침에 일어나면 유산균 하나랑 물 500ml 이상, 너무 시원하지 않은 물로, 그래야지 건강한 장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저번에 독감 한번 걸린 이후로 땅바닥에 자는 걸 좋아해서 보일러 이글이글하게 틀어놓고 거실에서 좀 자다가 눈 떠보면은 침대에 가 있더라고. 근데 그 루틴이 너무너무 좋더라고. 땀도 잘 나고 마치 사우나 하는 기분. 우리 집은 사실 조금 불감하거든. 항상 이렇게 29도 30도에 <laughs> 맞춰서 사는 사람이라 추운 게 너무 싫어. 하룻밤 사이에 왜 이렇게 눈곱이 많이 꼈노? 우리 태훈이 얌전해. 잠깐만, 한 번만 닦을게. 아이, 잘했어. 알았어, 가. 쉬는 날이던 출근을 하는 날이던 아침에 일어나면은 공복유산소를 가져야 돼요. 지금 밖이 영하 14도니까 안에 내복을 입고 잠옷을 입고 그 위에다가 운동복을 입고 또 땀이 많이 나겠죠? 유산소 활동은 꼭 유튜브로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거 맨날 놓고 갈 때마다 너무 막 진짜 유산소 타는 시간이 지옥이야, 지옥. 애플워치 심박을 재가면서 내가 얼마나 칼로리 소모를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되잖아. 아, 그리고 나가기 전에는 항상 백다방 픽업 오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바로 픽업해서 헬스장을 갈 수 있게끔 주문 완료. 감사합니다. 두루미들아, 그거 아니? 백다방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간얼음으로 시키면은 커피가 진짜 맛있어져. 커피가 훨씬 더 부드럽고 커피향도 진하고 훨씬 더 맛있더라고. 우리 헬스장 옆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아침마다 한 번씩 들려봐. 그냥 다이소에서 파는 무슨 니들샷 앰플인가 뭐 그게 초유행이래. 아침마다 그냥 한번 들려서 그게 있는지 없는지. 왜냐면 문 바로 앞에 4대가 있거든? 없어. 그냥 없어. 인기 떨어지면은 한번 사서 써봐야지. 우리 헬스장이 전망이 되게 좋아.
6층입니다.
미친다. 헬스장에 도착했는데 진짜 새해라 그런지 천국의 계단을 꼭 하고 있다, 사람들이. 나만 새해를 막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결심한 게 아닌가 봐. 우리 헬스장 천국의 계단 인기 진짜 없었는데 갑자기 새해 들고 나서 너무 타. 아, 미치겠어 정말. 아, 거북목 풀어주는 스트레칭인데 복잡하고 너무 시원해.
드디어 자리가 났다. 옆에도 자리가 났어. 이거 타야지. 이거는 단차가 조금 낮아가지고 좀 타기 편하고, 이거는 단차가 이만큼 높아가지고 타기 힘들어요. 35분을 탈 거고요. 갑시다. 최대한 11자에 맞춰가지고 타주셔야 된대요. 땀이 이제 이렇게 송골송골 나기 시작했어. 땀 완전히 터져버렸다. 35분 다 탔습니다. 공복유산소 끝나고 마신 이 커피는 이 맛 때문에 중독이 돼서 이 공복유산소를 끊을 수가 없는 거야. 두루미들도 운동이 싫잖아. 그럼 이런 걸로 약간 뺑기를 쳐봐. 이걸 정말 맛있게 먹고 싶어서 운동을 한다. 오늘은 유산소를 열심히 탔기 때문에 핫도그를 먹을 거거든. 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 운동했더니 피부 깨끗해진 거 봐. 쉬는 날 이게 좋아. 아무것도 없을 때 이 여유. 두루미들아 너무 이쁘다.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너네 보여주려고 잠깐 섰어. 청소를 해야 돼서 종량제 봉투 사러 왔어요. 아, 한 묶음이요. 아우 든든해 우리 빨강이. 아우 더워 더워 더워. 확실히 유산소를 하면 정신이 든다니까? 두루미다 깜짝 놀라지 마. 주말 동안 몸도 마음도 좀 안 좋아서 고단한 거야. 평소에 진짜 깔끔하게 사는 거 알지? 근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집이 너무 더러워요. 두미의 이런 모습 처음이야. 이거 봐. 저거 봐. 널브러져 있고 이렇게 살지 않는 사람인데 너무 고단했어. 그냥 그렇더라고. 좀 저텐션에. 근데 그렇게 살 수 없지. 빨리 이겨내야지. 거기 있으면 안 돼. 미끄러져. 아휴. 완전히 깨끗해졌다. 눈이 반질반질한다. 새 집이다 새 집. 어머, 술 선물이 들어왔네요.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스톨리차나 salted caramel 보드카인 거 같은데 알코올이 37.5도. 언젠가 취하고 싶은 날이 있겠지. 내돈내산 아르기닌 7000 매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자주 시켜 먹는 공곰 백명란 루꼴라가 들어가 있는 그린 샐러드, 이거 요새 진짜 자주 시켜 먹어요. 또 뭐 시켰더라? 아, 사과. 나 공곰 사과를 시킨 게 아닌데 왜 공곰이 왔지? 확인해봐야겠다.
오늘은 조두미의 모든 걸 다 보여주는 날이니까 어떤 걸로 씻고 어떤 걸로 피부 관리하는지 한번 다 두 눈으로 보여줄게요. What's in my bag 다 봤지? 머리를 먼저 감아요. 요거 여기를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는데 여기 모발이 많이 나고 가장 머리숱이 많은 부위라서 여기를 깨끗하게 안 씻어주면 머리 냄새가 그렇게 난다 하더라고. 이러고 방치. 바디는 1, 2윤 약산성이라서 이걸 바꾸고 나서 피부가 좀 덜 간지럽더라고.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내가 진짜 막 피부를 계속 긁적긁적 하거든. 여름에는 조금 세정력이 좋은 거, 겨울에는 약산성으로 이렇게 바꾸는 편이에요. 바디워시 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여기거든. 우리 남두루미들 잘 알고 있어야 돼. 뒷바퀴 뒤 여기에서 그렇게 호레비 냄새가 많이 난다더라. 근데 제일 싫어하는 게 그 사람한테 악취같이 느껴지는 그 채취 있잖아. 그거 제일 싫어하거든. 미장센 살롱 텐 트리트먼트. 내가 이제 다운펌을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리가 빨리 상하거든. 트리트먼트를 꼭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다 배웠지. 바르고 꼭꼭꼭 꼭꼭꼭 방치. 양치를 할 때는 태국 콩알 치약. 왜 콩알 치약이냐면 이만큼만 써도 돼. 이만큼만. 코코넛 오일 베이스라서 정말 입안에서 개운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 유미 누나가 샘플을 하나 줘가지고 써봤다가 비싼데 바로 샀잖아. 너무 좋아서. 이게 처음 했을 때는 되게 매운데 꾸준히 쓰다 보면 하나도 안 매워. 요거 벤튼 AC 바하 폼 클렌징. 이렇게. 오늘 아침에 땀 많이 흘렸잖아. 포레오 가지고 엄청 약한 모드가 있거든. 아침에는 약한 모드로. 진짜 부드러워. 이렇게 힘을 완전 빼고 있어야 돼. 애기 엉덩이에 로션 발라주듯이. 면도를 해야 돼요. 레이지 소사이어티 시카 shaving gel 2.3인데요. 여기 밑에 여드름을 엄청 달고 살았어요. 세균 감염성 저거 쓰고 나서 다 없어졌습니다. 없죠? 면도도 잘 되고 여드름도 없어지니까 칼면도 하고 여드름 많이 나는 우리 남두름이들은 꼭 저거 한번 써봐요. 저거는 지금 수십 통째 쓰고 있어요. 그거 저는 꼭 마무리를 해주는 게 찬물 패팅. 샤워 끝! 깨끗하게 씻고 나서는 body mist 온 전신에 다 뿌려줘요. 이제 그 다음에는 퓨어메르 앰플. 그냥 두드리지 않고 흡수시켜요. 됐다 싶으면 리셋 세럼, 진정 세럼이에요. 이거 다 썼나 보다.
발라주고 그대로 그냥 흡수시켜요. 이렇게 페이스 요가 해주면서. 리셋 크림, 스킨케어 제품, 화장품은 다 모두 내돈내산. 요거는 이제 세라마이드 크림인데 정말 조금씩. 나는 약간 이렇게 바르는 게 좋더라고. 아니, 크림이나 이런 거 조금 살살 바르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아, 그거는 안 되더라 진짜. 답답해서. 지금 이것도 사실 너무 오래 발라야 돼서 가끔 가다가는 귀찮거든. 자, 그 다음에 내가 극찬했던 구달 엄청 많이 발라요. 이렇게 많이 발랐는데도 백탁 없죠. 그리고 엄청 그냥 촉촉한, 애지간하면은 선크림 안 바꾸고 이거만 쓸 것 같아. 이렇게 약간 감동템들이 있다니까 하나씩. 이제 바디 보습을 위해서 또 다이소 빠질 수 없지. 2,000원 진짜 엄청나게 사두고 쟁여두고 일주일이면 다 쓰거든요. 발라야 할 면적이 많잖아. 등은 바르기가 힘들잖아 혼자서. 이런 거를 사다 놓고 발라주거든. 이렇게 뿌려가지고 등 밀듯이. <laughs> 쿠팡에 검색을 어떻게 했었냐면 등 바디로션 이런 비슷한 제품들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완전 다이소 애정템. 데일리 스킨케어 끝! 이제 점심 먹어야지. 점심. 두루미들, 내가 요새 진짜 건강하게 해먹거든? 오늘은 부라타 애플 샐러드랑 고기 한 덩이를 굽고 프라임 꽃등심. 오, 야들야들하다. 아니, 여기 사장님이 <laughs> 내가 이제 이거를 구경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한우만큼 맛있대. 한우랑 맛이 똑같다는 거야. 야들야들하면서 맛있다고. 또 그렇게 열심히 영업을 해주시는데 안 살 수가 있나. 맛도 있어 보이는데. 이거 맛있으면 계속 사 먹을 것 같아. 어린잎하고 루꼴라하고 비트, 적채 이런 게 섞여 있다고 하거든. 근데 이게 되게 꼬신내가 많이 나고 맛있어. 이 또 다이소템 광고 주세요. 하란다. 오랜만이네 이렇게 맛없는 사과. 부라타 치즈 샐러드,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 이렇게 하면 샐러드 끝! 제발 맛있어라. 맛있는 냄새. 완성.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런 거 틀어놓으면서 밥 먹으면 기분 너무 좋거든. 싹싹싹 비벼가지고 부라타 치즈랑 소고기랑 같이 먹으면 또 되게 맛있디. 먹어보자. 이번에 산 올리브 오일 진짜 맛있다. 자, 한우 뺨친다는 프라임 소고기래.
맞네. 엄청 부드럽네. 홀그레인 머스타드를 올려서 치즈를 올려가지고 와사비랑 소고기 너무 맛있다. 진짜 웃긴 게 원래 야채도 별로 안 먹었고 물도 많이 안 마셨거든. 먹는 습관을 들이니까 자꾸 물이 마시고 싶고 자꾸 야채가 땡기고 이런다니까. 그것도 반대로 이런 걸 챙겨 먹으니까 수제비, 떡볶이 이런 거는 또 별로 그렇게 안 땡겨요. 대훈이 먹고 싶어. 아빠 일단 삶아가지고 줄게. <laughs> 그렇게 먹고 싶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뉴티 우루사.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천천히 먹어. 대훈이 맛있어. 귀신 주듯이 또 다 먹지. 두루미 내가 있긴 뭐야? 내가 정말 간식 같은 거 잘 안 먹는데 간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핫도그인 것 같아. 그냥 너무 좋아 핫도그. 내가 옛날에 핫도그 먹고 다이어트 실패해가지고 완전 돼지 된 적이 한 번 있거든. 혼자서 다 먹으려고 4개를 산 건 아니고 친구들한테 선물해주고 다 나눠 먹으려고. 아, 너무 추워.
15개는 카드뮴이 기준치의 600배 이상.
그래서 짝퉁 사면 안 돼. 맛있지? 아침에도 봤던 장면이지. <laughs> 저녁에는 천국의 계단을 40분을 타요. 고. 운동 다녀와서 소고기 먹고. 아 뜨거! 액젓도. 두루미들 근데 그거 아나? 무가 들어간 뭇국에는 양파라든지 대파를 넣으면 안 된대. 궁합이 안 맞대. 뭐 영양소를 서로가 파괴한다고 하더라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배가 너무 고파. 운동 갔다 오면 이렇게 프로틴 한 잔만 먹고 끝내는데, 아, 뭔가 배가 너무 고프고, 그리고 저 소고기 오늘 다 먹어야 돼서 요것도 먹고 소고기 묵국도 한 그릇 뚝딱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학원 날 설거지거리가 나와. 밥은 130g짜리. 짜자잔. 너무 맛있겠죠? 우리 대훈이도 먹고 싶어? <laughs> 이거만 보고 있네.
되게 평범하게 살지? <laughs> 어머머머머, 이게 뭐야. 지금 새벽 1시거든요? 딱 먹고 소화시키고 자야지. 무가 달다 달아. 요새 그거 되게 재밌던데, 내 남편을 과 결혼해줘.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아.
물에 빠져 죽지 않는다는 건 알군하고 똑같이 사는 거예요.
고기도 너무 잘 익었네.
네가 먼저 나온 못 됐는데 이제 와서.
아, 너무 졸려. 오늘도 진짜 열심히 살았다. 일로와. 이뻐. 우리 두루미들도 잘 자. Good night. 오늘 하루 종일 팔로잉 해줘서 고마워. 안녕. 내일 봐.